자, 저도 궁금하네요. 여, 과연 영 렙부터 시, 그러니까 시작해서 십 환생까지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지금부터 직접 한번 해볼게요.
일 레벨.
저희가 버스 하기 전에 재료를 다 이제 모아놓고 시범적으로 이제 캐릭을 운전을 했을 때 몇 분이나 걸리는지 알아야 이제 방송 시간 여러분들한테 이제 안내를 해주기 때문에 요렇게 따라오시면 됩니다. 버스 이제 받으시는 분들은 제가 일단은 재료를 다 이렇게 순서대로 모아 놓습니다. 그러면 재료 가져가고 환생 버튼만 누르시면 돼요. 어려운 거 없어요. 이제 일 환생 시작했습니다. 일 환생 하겠습니다. 자, 일 환생 시작했고요. 두 번째 환생 재료, 어, 뭐뭐가 필요하죠? 오케이랑 타이어랑 뭐 맘바프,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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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보네카 뿌뿌뿌 빠따빔 이것도 다 모아놨어요.
뭐 필요해, 아빠 봐봐. 뿔뿔 바다빔.
그냥 가져가면 돼. 여러분들 이렇게, 어, 여기 들어오시면, 음, 보네카 어딨어?
보네카 일 층에 있잖아.
아니야 아니야, 여기 있어. 여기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딱 모아놨어요. 편하게.
보네카 안 봐라.
자, 보네가 안 바로. 자, 몇 분 걸리나 한번 지금 녹화 한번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원래 삼 환생하는 게 뭐였지? 그게 있어야 돼. 오케이가 필요합니다. 돈이 오케이가 필요하고요. 자, 몇 분이 걸리나 한번 이렇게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Brr brr patapim.
자, 이 환생까지 갑니다.
아빠 오늘 아빠 아빠 환생재료인 오딘을 내가 내가 녹여버렸어.
자, 일단
스켈레톤.
이 환생 재료가 삼 엠이에요. 삼 엠. 자, 캐릭터 하나 가져올게요. 삼 엠이야. 도와줘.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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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로는 어, 힘들죠? 삼 엠이 필요해. 자, 하나 훔칠게요. 뚱이 어딨어? 뚱이, 뚱이. 이건가요? 아이템 하나만 가져갈게요, 님아. 삼 엠이 필요해요. 야, 이 환생부터 빡세다.
삼 엠?
님아, 딱딱
아빠 삽 가져가, 삽 가져가.
큰 사.
잠깐, 큰 삽 없어요?
아까
아니, 아이템 좋은 것 좀 밑에다 깔아놔. 하나만.
아니, 아니, 삽이면 충분해.
아니, 시간 걸리니까 그렇지.
아니, 삽이면 일 초 벌어, 일 초 안에 벌어, 삽이면.
아, 이런 사람 약해.
아니, 삽이면 일 초 안에 번다니까?
아, 니네 집하고 가까워서 좋네. 삽.
아니, 아니, 삽이면 일 초 안에 벌어.
자.
봐봐.
어어, 일 초 안에 못 벌잖아. 됐어, 가져와.
벌었잖아.
가져가, 삽 가져가요. 자, 일단 삽 가져가면 말해요. 또 뛸게. 야, 또 뛰자. 씨. 발바닥 땀내게 뛴다.
아, 그건 게임이어도 발,
그 캐릭터 다 가져가면은 말씀하세요.
치클레 타이어 치클.
음.
마리니, 마리니. 마리니.
야, 삼 분, 사 분 걸렸습니다.
이제 환생해.
환생 누릅니다. 이환생. 가자. 그리고 십이 점 오 엠이거든?
아, 사도.
십이 점 오 엠이니까 좀 좋은 거 일 층에다 깔아놓고, 침팬지랑 이거를 또 받아놨어요.
아,
보시면 침팬지, 어, 침팬지 바나나나 요거를, 어, 또 순서대로 이렇게 갖다 놨습니다.
트롤리, 네로 트롤리.
자, 이 환생까지는 지금 사 분 이십 초, 어, 걸리고 있는데, 옆집에서 이렇게 세팅을 한 게 아니라 여러분들 이렇게 계속 옮겨주시면 돼요.
트롤리. 아빠 침팬지니 스페레리. 침팬지니 스페레리. 침팬지니 스페레리.
야, 그럼 일, 이, 십짜리 갖다 놔. 일 층에 지금 십짜리로 가야 돼. 십짜리로 십 엠 진행시켜.
뭐라고? 나, 나 삼 점 구 밀리언 배팅이 나는데?
아니, 그냥 한번 스치면은 가게 빨리빨리 시간 단축해야 돼. 십 분 안에 이거 가야 돼. 지금 십 분 안에 십 환생 한번 해보자.
아니, 아빠가.
지금 사 분이야.
아니, 아빠 애초에
사 분, 사 분 지났어.
아빠 애초에 십 분 안에 못해.
할 수 있어. 십 분에 십 환생 된데도 이게 너무 멀어서 그런데, 자, 앞에
아니, 아빠, 아니, 백 티 어떻게 버릴 건데?
백 티 필요 없어. 우리 십 환생까지만 할 거래도 이거 이벤트가. 자,
아, 십 환생을 십 분 안에 사는 사람이 어딨어. 생각,
할 수 있다고. 야, 좋은 거 가져와. 이거 이거 말고 일 층에다가 그거 깔아.
깔아놨잖아.
아니, 좋은 캐릭 있잖아. 막 제일 좋은 거 이런 거 말고. 아, 지금 시간 가고 있거든요.
아이, 빨리 가져가면 되잖아, 이거. 이거 한 개 가지고 되잖아.
아니, 저걸 가져오라고.
그러니까 뒤에 있잖아. 로스 코비네이션.
어디? 어디 있어 로스 콤비네이션이?
내 아, 뒤에.
어디?
내 뒤에.
아, 여기 있네. 아, 씨. 그래. 백삼십오 캐릭으로 한번 핥아볼게요. 그리고 환생 또 누르고 뛰고. 이거 너 가구 환생 누르면 아이템 없어지는 건가?
어?
너 가구 환생 누르면 아이템 없어지는 건가?
그게 뭔데?
자, 이제 필요한 돈이 십이 점 오 엠이에요. 그럼 백삼십오 엠짜리 한번 핥으면 돼. 자, 지금 시간이 걸렸는데, 와, 됐다. 빨리 가져가.
자, 또 뛸게요. 지금 이, 삼환생 했고, 가져갔니? 오케이, 환생합니다. 지금 삼환생까지가 내가 혼자 하기 때문에 육 분. 자, 갑니다. 삼환생. 오케이. 삼환생 재료는, 자, 준비됐지? 꽃게랑 그 수박, 그 악어, 꽃게랑 수박 악어고,
글로버, 글로버.
내가 이거 왜 못 훔쳐?
셰프 크라브라, 크라, 셰프 크라브라 카피브라.
음. 그리고 환생 돈은 삼십오 엠이 필요합니다. 역시 백삼십오 엠 갖고 핥아볼게요.
셰프 카, 셰프, 셰프 크라브라 카피브라.
저거 일 층에다가 하나 더 부탁드립니다.
왜요?
선생님, 사장님, 일 층에다 백육십오짜리 하나 부탁드립니다.
일 층 그거 일 층에서 안 부탁하지 마세요.
아니요, 백육십오짜리 일 층에 하나 깔아주세요.
부탁하지 마세요.
자, 갑니다. 또
부탁하지 말라고.
이제 다음부터는 하-, 이제 재료가 하나만 들어가기 때문에 시간 단축을 할 수가 있어. 다음 거부터는 재료가 하나 들어가기 때문에 시간 단축이 가능해요.
따따따 사홀 띠띠띠 사홀 띠띠 마르마르마르.
자, 자, 그 로스트 하나만 더 갖다 놔. 로스트 어디 갔어? 그렇지.
아니
그냥 백육십오짜리로 줘, 로스트를.
아니 지금은 그럴
핥기만 해도 그냥 빨리빨리 하게. 자, 지금 칠 분이 지났네요. 자, 일단 지금 필요한 게 환생 재료가 됐습니다. 가져가. 어, 자, 가져가면 말씀하세요. 여기가 그래도 멀어. 아, 스프링 끼면 된다. 아, 스프링 몇 회 낄 수 있지? 스프링 몇 렙에 줘? 스프링을 껴야겠다. 응? 스프링을 몇 렙에 주는 거였지? 아, 되네.
자주 갔어.
오케이. 스프링 하나 차면 되지. 그지? 이제 스프링 찰게요. 가져갔어요? 확실하게 가져갔지?
어.
또 없어진 거 아니지?
어.
오케이, 좋습니다. 이제 다음 거 낙타 들고 갈게요. 환생 버튼 누르고, 자, 낙타 환생.
아빠, 아빠,
오케이, 환생 눌렀습니다. 이제 이 층이 생겼고요. 이제 낙타가 필요하고, 자, 환생할 때 백 엠이 필요합니다. 백 엠.
아빠 지금쯤에 십 분 지났을걸?
어, 백 엠이 필요합니다. 백 엠.
아빠 지금이면 십 분 지났을.
음, 어. 자, 백 엠이 필요합니다. 자, 와, 두 개, 로스트 백육십오 엠짜리 하나 빌려갈게요.
야, 방이야.
자, 그리고 바로 가져가세요. 바로. 잠깐만. 백 엠이 필요하는데 한번 훑어볼게. 아,
십 분은 아빠 십 분 지났을걸?
가져갈게.
오케이. 한번 할 테니까 되네.
아빠 십 분 지났다고.
자, 지금 사 환생까지 이렇게 됐고요. 그리고 다음 게, 다음 환생이
소리하시오. 오랑구티니 아나나시니
오랑구티니. 오랑구티니 필요해요. 오랑구티니. 오전님 어서오세요. 자, 오랑구티니가 필요해요. 오랑구티니. 자, 지금 시간이 구 분 삼십칠 초. 자, 환생 진행시켜.
올루바리니 고시니
자, 요번에는 삼백오십 엠이 필요합니다.
아비바렐로
삼백오십 엠.
고시니 고시
삼백오십 엠이 필요하고, 재료는, 재료는 뭔가요? 이게 붐붐, 뭐, 악어 비행기, 악어 비행기 필요해. 아, 이거 스프링하고 두 개 같이 안 되네. 자, 지금 오 환생까지 지났고요. 자, 환생 금액이 삼백오십 엠이란 말이야. 이것도, 아이, 그거 설치 좀 해놓지 마십시오.
알겠어.
왜 자꾸 함정을 설치해놔? 그것도 길 앞에서. 응?
내 걸 훔치는 사람이 있다고.
자, 지금 백육십오니까 한번 그냥 닫기만 해도 이제 가져가요.
디포스트.
잠깐만.
아, 미안. 아, 진짜 미안해. 얼굴, 아니, 아니, 다 할 줄 몰랐어, 진짜.
자, 끝. 자, 가져가세요.
네.
야, 빠르다. 근데 십 분에 옆집으로 하면 될 것 같은데 십 분은 좀 케바케네. 지금 보니까 옮기는 시간이 있어갖고. 그 다음에 이제 오리 비행기.
범범비니 고시니.
오리 비행기 가자. 오리 비행기에다가
봄봄비니 고시니. 범범비니 고시니.
오리 비행기 환생 진행시켜.
오, 엘바카비봄.
자, 오리 비행기에서 일 비네요.
아빠 고.
일 비. 일 비도 할기만 하면 되나?
어, 그냥, 그냥, 그냥 지나가면 뺏어.
일 비 그냥 쑥 싸? 오케이. 자, 오리 비행기 육 환생에서 칠 환생 가는 거예요.
블루베리니
오리 비행기 또 역시 백육십오짜리로 이렇게 한번 갈게요.
옐로우
자, 자, 진행시켜. 일 비? 일 비라고? 어, 끝. 진행시켜. 가져가세요. 고맙습니다.
싫어.
그거 저거 됐으면 말해줘요.
Let's go now.
아니, 저거 되면 말해줘. 가져가면 또 옆집으로 해야 돼.
환생해.
환생 진행시켜.
진행해.
자, 그 다음에 오비입니다.
아, 아직 안 했어.
테테테사우루. 오비, 테테테사우루.
떼떼 아빠 한 두 번만 할, 아빠 두 번만 핥으면 돼.
오비. 어, 두 번 핥아볼게요.
세 번, 세도, 두세 번.
그냥 웬만하면 캐릭 한 개로 갈게요. 한 개로.
아우, 내 카피바라야.
음.
이윤피?
자, 또 테테테사우루스 됐고 칠 환생입니다. 지금 칠 환생인데 시간은 십이 분이에요. 처음에 저희가 좀 버벅거렸어. 이렇게 버스 편하게 받으시면 돼요. 잠깐만. 백육십오니까 필요한, 아이 님아, 이거 좀 훔쳐가겠습니다.
왜요?
자,
네, 어차피 못 나가요. 어, 왜 나갔지?
아니 환생 필요한 금액은 오비입니다. 오비. 오비는 그냥 두 번 싹싹. 자, 오비, 일 비, 이 비, 삼 비, 사 비, 오 비 진행시켜 가져가십시오. 자, 뒤로 갈수록 캐릭터가 한 개밖에 필요가 없어갖고
아, 아빠 일체 몇, 얼마 번다고?
일 비 똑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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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돼.
아니, 다시 먹었다. 먹어봐, 한번. 아니, 돈 먹어봐.
아니 빨리 해.
아니, 돈 먹어봐, 한번.
아니 오비 됐다고.
그러니까 한번 돈 먹어봐.
아니 가져가시라고요.
아니, 돈이 떨어졌다고. 일 초 이 점 삼 비 벌었다고.
그러니까 가져가시라고요.
아니, 훔칠수록 더 싸진다고.
아, 흙 많이 훔칠수록 비싸진다고? 가져가시라고요.
아니, 많이 훔칠수록 이렇게 싸진다고.
됐나요? 진행시켜요?
어, 진행.
진행시켜!
이 크리스마스.
자, 코끼리.
껌껌한 또 다음에 지라파.
야, 이거 진행 버튼 잘 눌러야 돼. 그거 저거 캐릭 없어집니다. 이거 그지?
응, 어, 그럼 나 시키지 말고 그게 더
자, 코끼리, 코끼리는 얼마냐? 보자. 코끼리 코코팜토 어, 이십오 비야. 이십오 비니까 이거는 두 개 가능합니까? 어, 죄송한데 한 개만요?
아, 한 개만.
아,
한 개만.
아니 이십오 비 벌기 힘들거든요, 솔직히.
아니, 뭔 소리야. 이십오, 이십오 초, 이십오 초만 있으면 되잖아.
자, 아, 이십오 초 안 돼.
이십오 초, 이십오 초가
요, 여기서 시간 단축해야 돼. 자, 일 비, 사 비,
아니, 훔쳐가는 시간이 더 걸려, 아빠.
사 비, 잠깐만요. 이십오 비니까 살짝 핥고, 자, 일 비 핥고, 이십오 비 살짝만 요렇게 핥아 줄게요. 다다다 비벼는, 비벼주면 끝이야. 이거 이십오 가져가세요. 아니, 필요 없어요, 사장님. 이거 써봤는데 중고 같아. 자, 이십오 비 다음 환생.
오는, 오는 길에 똥, 똥 조심하세요. 오는 길에 똥.
다음 환생 갑니다. 다음 환생이 바로 팔 환생 같습니다.
똥, 아빠 똥 조심해, 똥. 똥 조심해.
이제 구환생 진행시켜? 자, 구환생 갑니다. 구환생. 아, 이거 자꾸
아, 내가 똥 조심하라 했잖아.
아이템 좀 설치하지 마. 구환생 진행시켜. 자, 마지막 십 환생이네요. 마지막 십 환생이 어, 이백오십 비야. 이백오십 비니까 그냥 캐릭 하나 갖고 가자. 아이씨, 옮기기, 옮기기 힘드니까 요거 캐릭 하나 갖고 가겠습니다. 자, 진행시켜.
자, 캐릭 두 개로 비빌까?
아니?
근데 마지막이니까 두 개로 비비자. 자, 어.
알겠어. 아, 문 열어줘.
아, 문 안 열려. 자, 마지막이니까 두 개로 비비면, 양손으로 비비면 몇 초가 걸릴까?
아빠 몇 비 필요한데?
이백오십 비. 오른손으로 비비고 왼손으로 비비고 발도 비비면. 자, 이제 한번 비벼 볼게요. 와, 이백오십 비 벌기 진짜 힘들었어 내가. 그지? 이십 비 그냥 일반 캐릭으로 네 시간에 이십 비 벌다가 게임 껐거든요.
뭔 소리야, 아빠 그 삼천구십일 년짜리 꿀 빨았잖아.
자, 진행시켜. 자, 십오 분이 지났고요. 이십 분 컷 정도 될 것 같네요. 여유롭게 여러분. 여러분들도 이제 이십 분만 투자하시면 이제 그 버스 이렇게 하시면, 자, 이제 십 렙 주인공은 여러분들입니다. 야, 달달하다. 달달하네요. 이게
네. 똥 설치할 거야.
저걸로는 시간 더 걸려 근데. 어. 자, 이백오십 비 하나 가져가. 야, 백삼십오 가져가. 이제 필요 없어. 야, 백삼십오짜리 가져가. 필요 없어 이제. 아니, 그거 아니 일로 와. 그거
아니, 백오, 백오십 밀리언, 아니, 백, 아니, 가져가면서 백육십오.
왜 백육십오를 가져가? 아, 백삼십오를 가져가야지. 아직 그거 우리 계약 기간이 안 끝났잖아요.
나 때려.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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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수입이 안 생기는데? 아직 꽂지 마. 아직 너 방에 가지마. 방에 가지마. 이게 됐다. 됐어. 진행시켜. 자, 이렇게 여러분 십 환생까지 끝났고요. 이제 십 환생까지 이백오십 비를 벌었고, 시간은 어 이십 분 안짝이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십육 분 십오 분, 십육 분 십오 분 이제 걸린 것 같고, 자, 삼백 비 세팅으로 마지막에 해서 약간 빠르게 한 것 같아요 지금.
아이고. 그, 아, 아, 수업 빨리.
자, 진행시키겠습니다. 진행시켜. 자, 고맙습니다. 짜자자. 지금 버스, 어, 예비 버스 한번 시운전을 제가 이게, 어, 해봤는데, 그 처음에 이제 거리가 너무 멀어갖고 스프링이라는 걸 안 껴갖고 좀 시간이 걸렸습니다. 근데 여유 있게 이십 분만 이제, 어, 버스 이십 분 정도 시간 나시면 여유 있게 십 렙, 그러니까 삼십 분, 삼십 분이 안 걸리고 아까 십 몇 분이니까 여유 있게 뭐 대화하면서 이렇게, 어, 환생할 때 삼십 분이 걸릴 수 있고, 지금은, 어, 삼백 세팅인데 그때는 또 삼십 분이면 방송각이 안 나와요 솔직히. 그래서 뭐 세팅 값을 약간 줄여서 한번 버스를 진행해 볼게요. 자, 고맙습니다. 어, 몇 분이 걸리나 한번 실험을 해보고 싶었어요. 이거 버스 하기 전에.